저번에 153 들고 나갔는데 어떤 착한 새끼가 조준경이랑 소염기만 뽑아가고 나머지는 그대로 두고 버리고 갔더라고요.
이로써 왜 안 가져가지? 비싸게 팔릴 텐데.
심지어 153 6칸짜리인데 고작. 네, 153은.
아, 인터체인지 갈 수가 없는데? 나는?
What?
이제 보니까 MK3가 아니라 아나 M2 아머드 리그 껴져 있거든요?
방탄복 입을 필요 없으시네, 개꿀. <laughs>
뺄 수가 없어. 포트아마로 옵스코어는 빼도 저 택티컬 리그를 뺄 수가 없어. 어떡하지?
흠전무하다.
가젤 입고 가야 되나? 가젤이 답인가?
합쳐서 7렙?
가젤로 간다. 가젤, 가즈아. 아, 나 오늘 또 가젤 하나 돌아오는데? 쉣. 저에겐 아직 돌아올 가젤이 남았습니다. 전 그냥 무장하고 가겠습니다. 가젤 6B47. 그래. 거기에 아머드 리그까지. 아머드 리그는 좀 가져가줬으면 좋겠다, 제발.
오케이, 잡긴 다 잡았어요.
Good, good.
2kill 했음, 2kill. 두 마리 더 있었어. 조질 뻔. 날이 어두니까 이런 일도 생기는구만. Scav들이 날 먼저 발견해놓고 쏘질 못함.
와, 씨, 개놀랬네. 님, 저 방금 전에 진짜 조질 뻔했어.
왜요?
Scav 두 마리 잡고 열심히 파밍 중이었거든요. 근데 딴 놈 시체 주우려고 기어가는데 갑자기 앞에 뭔가 하나 쑥 지나가는 거예요.
네. 네.
앞에 한 마리 쑥 지나가길래 어 씨발 뭐지 하고 앉아서 딱 봤는데 저기 텐트 쪽에 한 명이 누워있는 거예요.
네네.
그래가지고 텐트 쪽에 누워있길래, 아 텐트 쪽에 서 있길래 그 딱 쌌거든요. 근데 그 왼쪽에 살짝 돌아보니까 혹시 더 있나 싶어서 거기 한 마리 딱 있는 거임.
<laughs>
그래서 어 씨발 이것도 좆됐다 하고 바로 딱 쌌는데 제가 잡았거든요.
네.
그거 잡고 그리고 파밍 다 하고 나왔어요.
예, 예.
올리는 안 뒤지고, 아 올리한다, 이케아 안 뒤지고.
음.
그런데 방금 전에 또 탈출하면서 그 이케아 쪽으로 삥 돌아서 갔는데 그 변전소 있잖아요.
네네.
변전소 쪽으로 오른쪽으로 붙어갖고 이케아 쪽으로 붙어서 변전소 옆으로 지나가는데 갑자기 변전소 쪽에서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막 러시아로 말하는 거임.
계속 놀래서 그 자리에 멈춰서 옆에 딱 봤거든요.
네.
근데 scav 한 마리 탁 걸어가는 거임. 그래가지고 아 씨발 이거 살짝 조진 각인가 싶어갖고 아, 다 포기하고 그냥 도망쳤음. 죽이기만 죽이고.
어차피,
근데 님 웃긴 게 뭔지 아심?
노.
그 와중에 저 한 대도 안 맞았음.
저는 가젤에 ZSH 방탄판 내린 거 입고, 트리즐 끼고 가겠습니다.
네.
M4까지. 이게 제가 생각한 나에게 부담이 안 되면서 적당히 이제 강력한 무장이랄까?
하긴 그 얼굴 유장 살 수 있으니까 그거는 얼굴 유리 살 수 있다.
이제 방탄반도 살 수 있고.
네, 그 얼굴 유리.
옵스코어는 30만인데 저거는 방탄 달아도 10만 이하고, 그리고 가젤 나와 돌고,
네. 38 장착.
그리고 아머드 리그는 제발 좀 누가 가져갔으면 좋겠고,
PPAP.
내가 버리기엔 아깝고 남 그냥 주기에도 아깝고, 내가 쓰다가 뒤져야지.
이게
날 죽일 수 있다면 죽여라. 황금 고블린이 기꺼이 되어주지. 아씨, 포트아머가 몇 개야 지금? 아,
남주기 아까운 물건, 진짜 남주기 아까운 물건 중 하나.
자,
M2.
인정. 저 지금 포트아머 14개임.
님은 이제 포트 한번 살 필요는 없겠다.
살 수 있는 것도 한 열 몇 개 되는데.
그러니까
근데 일단 포트아머 저거 좀 써야 돼.
저 포트 한번 살 수 있는 거 한 지금 비트코인으로.
근데